안녕하세요. 오늘은 화면 낭독 프로그램을 이용해 윈도우 카카오톡에서 탐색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카카오톡을 실행하고 로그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센스리더 화면 낭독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센스리더 화면 낭독 프로그램을 실행했는데요. 지금 센스리더에서 어떻게 음성 출력되는지는 왼쪽 하단 이렇게 패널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접근성 2022년 품질 검증 PDF 캠캠 PDF 찾기 버튼. 카카오톡 바탕화면 목록 상자.
화면 낭독 프로그램에서 어떻게 음성 출력되는지는 왼쪽 하단
RINMA U0X 000C 0242
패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RINMA U0X 000C 0242 RINMA U0X 000C 0242
그럼 지금 탭 목록을 탐색해 보면 지금 알 수 없는 영어 음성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채팅 목록으로 들어가면
RINMA U0 채트룸 이스트 U0X 000B11 2U
chatroom list와 같이 알 수 없는 영어가 음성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대체 텍스트가 제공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화면 낭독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PC에서 카카오톡은 사용할 수 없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로그인하는 방법에 해답이 있는데요. 카카오톡은 보조기기 활성화 여부에 따라서 제공되는 방법이 다릅니다. 다시 말해서 보조기기를 활성화한 채로 카카오톡에 로그인하면 대체 텍스트와 보조기기가 사용할 수 있는 카카오톡 버전이 활성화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방금 로그인할 때는 카카오톡 앱을 먼저 실행하고 화면 낭독 프로그램을 활성화했는데 이 순서를 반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즉 지금은 화면 낭독 프로그램을 종료하고 다시 처음부터 카카오톡을 종료하고 센스리더 화면 낭독 프로그램을 먼저 활성화합니다.
종료 확인.
센스리더 화면 낭독 프로그램이 실행된 다음에
센스리더가 실행되었습니다. 접근성팀 2022년 품질 검증 프로그램 매니저 바탕화면 목록 상자 카카오톡 18 27 바탕화면 목록 상자 바탕화면 목록 상자 바탕화면 목록 상자 바탕화면 목 카카오톡 카카오톡 암호 편집창 스타 스타 카카오톡 카카오톡 친구 페이지 탭
카카오톡을 실행합니다. 그러면 다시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채팅 페이지 탭 친구 페이지 탭 채팅 더보기 페이지 탭 채팅 페이지 탭 채팅 목록 상자 톡 캘린더 오늘 채팅 페이지 탭 카카오 이 알림 설 채팅 페이지 채팅 목록 정렬 기준 통합 검색 CTRL F 버튼 오픈 채팅 버튼 새로운 채팅 CTRL 버튼
채팅 페이지 탭, 친구 페이지 탭, 더보기 탭, 다시 여기서 채팅 목록 상자, 그러면 통합 검색 버튼, 오픈 채팅 버튼, 새로운 채팅 컨트롤 L 버튼과 같이 아까와 다르게 대체 텍스트가 잘 제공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픈 채 통합 검색 CT 채팅 목록 정렬 기준 변경 버튼
그러면 한번 더보기 탭을
채팅 목록 상자 톡 캘린 카카오톡 채팅 페이지 탭 더보기 페이지 탭
탐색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탭을 탐색할 때는 지금 UI상 세로로 된 탭이기 때문에 방향키로 조절하면 되는데요.
채팅 페 친구 페이지 탭
그래서 위아래 방향키로 이렇게 탐색하면 탭 단위로만 탐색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팅 더보 친구 채 더보 친구 친구 더보기 페이지 탭
그래서 더보기 탭, 페이지 탭이라고 들리면 이 더보기 탭 콘텐츠를 탐색하기 위해서는 방향키가 아니라 탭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탭을 누르면
버튼 마이 구독 버튼 버튼 마이 구독 버튼 다음 버튼 메일 버튼 캘린더 버튼
여기 안으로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 구독 버튼, 다음 버튼, 메일 버튼, 여기 탐색 버튼 간의 탐색은 탭으로 하시면 되고 탭 간의 탐색은 보통 화살표로 해주시면 됩니다.
독서랑 버튼 이모티콘 버튼 선물 쇼핑하기 버튼 독타임 실험실 버튼 12 환 도 말 카카오톡 창고 카카오 이모티콘 샵 버튼
그 다음에 콘텐츠가 끝나면 그 다음 콘텐츠, 바깥에 있는 콘텐츠로 초점이 이동하게 됩니다.
알림 해제하기 버튼 설정 버튼 더보기 페이지 탭
그 다음에 다시
채팅 페이지 탭
탭 콘텐츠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이번에 채팅 탭을 간단하게 채팅 목록 상자라고 방금 음성 출력됐는데 이때 지금 이제 채팅 목록에 초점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채팅 목록 상자 카카오톡 채널 새로운 메시지 300 알림 버튼 접근성 접근성 테스트 의장기 휴면 상태가 지속됨에 따라 한 달 후인 2000 톡 캘린더 오늘의 브리핑이 도착했어요. 오후 1:37
목록 상자도 탭 콘텐츠와 동일하게 방향키로 조작을 해서 탐색해 주시면 됩니다.
카카오톡 카카오 톡 후방 카카오톡 톡 캘린더 오늘의 브리핑이 도착했어요. 오후 1:37 카카오톡 채널 새로운 메시 카카오맵 새로운 메시지 30 후방장 24 8차 4명 새로운 채팅 카카오톡 후 카톡 톡 채팅 목록 정렬 기준 변경 버튼
그래서 채팅 목록에 지금 어떤 메시지가 있고 몇 시에 왔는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좀 다른 상황이 있는데 버튼에 단축키 정보가 함께 제공된다는 겁니다.
통합 검색 CTRL F 버튼 오픈 채팅 버튼. 새로운 채팅 CTRL 버튼.
그래서 자주 쓰는 기능의 경우는 단축키 정보가 함께 제공되는데요. 단축키 정보를 따로 제공하는 게 아니라 해당 버튼에 대체 텍스트로 함께 제공된 경우가 보통 대체 텍스트를 제공하는 방법과 다른 상황입니다.
오픈 채팅 통합 검색 CTRL F 버튼. 오픈 통합 검색 CTRL F 버튼.
그래서 컨트롤 F 검색처럼 그 다음에 새로운 채팅을 만드는 거는 컨트롤 L과 N과 같이 해당 단축키 정보가 함께 제공됩니다.
오픈 새로운 채팅 CTRL 버튼. 새로운 채팅 CTRL 버튼.
그런데 이것도 한 가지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통합 검색 CTRL F 버튼.
센스리더에서만 이렇게 대체 텍스트가 센스리더 카카오톡 조합에서만 이렇게 대체 텍스트와 기능을 이용할 수 있도록 구현이 됐다는 아쉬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새로운 통합 검색 CTRL F 버튼. 새로운 채팅 CTRL 버튼. 종류 확인.
센스리더를 끄고 다시 로그아웃을 하신 다음에 그런 화면 낭독, 똑같은 화면 낭독 프로그램인 NVDA로 다시 한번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NVDA 실행 준비 중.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NVD 바탕 닷 닷 바탕 선택
NVDA가 실행되었고 카카오톡 앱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바탕 화면 탑 사용 불가. 친구 카케이오 톡 dialog window 탭 메뉴 탭 컨트롤 채팅 탭 선택 등
탭 메뉴 컨트롤, 채팅 탭 선택됨,
탭 메뉴 탭 컨트롤 친구 탭 선택 등 탭 메뉴 탭 컨트롤 더보기 탭 선택 등
친구 탭 선택됨, 더보기 탭, 음성 출력되는 상황은 좀 다르지만 대체 텍스트가 제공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보기 window 더보기 my 구독 버튼 다음 버튼 다음 메일 버튼 메일 캘린더 버튼 톡서랍 버튼 캘린 메일 다 my 구독 버튼 탭 채팅 대화방 window 대화방 window 채팅 목록 대화방 window 대화방 window 채팅 목록.
채팅 목록으로 지금 초점이 간 상태인데요. 지금 탐색하고 있는데 아까 센스 리더에서는 채팅 목록의 정보가 잘 음성 출력이 됐는데 NVDA에서는 해당 채팅 목록에 대해서 대체 텍스트가 음성 출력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카카오톡을 쓸 수는 있으나 처음에 센스 리더를 먼저 활성화하고 그 다음에 카카오톡을 로그인해야 된다는 점과 그 다음에 특정 화면 낭독 프로그램인 센스리더에서만 현재 지원되고 있어서 쓸 수 있는데 좀 제한적으로 쓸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화면 낭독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카카오톡을 어떻게 사용하고 간단한 탐색 방법과 화면 낭독 프로그램에 따라서 음성 출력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